제네바 개혁교회 TV 오인용 목사입니다. 자, 우리 한국 사회 또 우리 교회, 우리 한국 교회에 지금 참 어려운 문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교회가 이제 과거와는 확실히 다릅니다. 예, 과거의 교회하고는 지금의 이제 한국 교회 여러 모습들은 너무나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지금의 이제 한국 교회의 가장 큰 문제는 죄에 대한 엄격한 관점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 이게 이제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이 죄에 대한 엄격한 관점을 가지지 않기 때문에 이 죄에 대한 관련 이 경고, 또 죄를 다루는 설교가 극히 적고, 또 죄에 대해서 너무 피상적이고, 교회가 그냥 사람들이 어떤 힐링하는 것, 사람들이 그저 정신적인 치유, 정서적 치유, 또 심지어는 교회를 마치 자신들의 어떤 스트레스 해소하는 곳으로, 그냥 단순한 인간적인 교제하는 곳으로 그렇게 여기는 그 지금 한국 교회의 상황은 너무나 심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이 교회를 지금 점점 더 하나님의 진리에서 멀어지게 하고, 또 하나님의 그 영광, 또 하나님의 어떤 말씀, 진리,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더욱 낯설게 하는 그런 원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특별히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첫째는 우리는 자기 자신의 영혼을 정말 중요하게 여긴다면, 자기의 영혼을 정말 중요하게 여긴다면 참 신앙생활을 하나님의 그 말씀에 딱 부합한, 일치된, 하나님 말씀에 딱 일치된 그러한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신앙생활이 우리가 좋고 나쁘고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이제 기준을 두는 신앙생활을 해야 그게 이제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영혼을 생각하는 신앙생활을 해야지, 자신의 육신적인 것을 생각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은 영적으로 대단히 많은 참 어려움이 또 올 것이고, 또 영적인 중요한 가치를 여기지 않는 그러한 참 잘못된 신앙으로 깊이 빠져들 것입니다. 지금의 교회는 사람들을 영적인 존재로 보기보단 육적인 존재로 보는 경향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무엇보다도 영혼을 다루는 것이죠. 영혼을 다루는 것입니다. 영혼을 구원하고 또 구원받은 영혼을 계속해서 말씀으로 참 먹이고 또 말씀으로 참 가르치고 인도하고, 교회는 영적인 것입니다. 교회가 그런 영적인 중요한 목적을 잃어버린다면 그건 사실 교회가 아니죠. 갈수록 교회들이 영적인 이러한 것보다는 확실히 육적인 것, 육신적인 것에 더 치우칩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가 그런 영적인, 즉 영혼의 유익을 주는 그러한 목회 사역, 그런 교회가 아니라 육체에 유익을 주는 교회로 지금 굉장히 많이 교회가 변질이 되었어요. 이런 면에서 나는 과연 내 영혼을 지금 생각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그런 건 별로 신경 안 쓰고 그냥 내 육적인 어떤 조건, 이런저런 이해관계에 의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사람들이 자신들의 영적인, 육적인 것은 아주 참 까다롭고 육적인 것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주의를 많이 기울이는데 영적인 부분은 그렇게 크게 고려하지 않아요. 그래서 자신들이 출석하는 교회와 자신들이 듣고 있는 말씀과 또 신앙생활이 참으로 자신의 영혼을 유익하게 하는 것인지 아니면 자신의 영혼을 오히려 해롭게 하는 것인지 이런 걸 진지하게 따져보지도 않고 중요하게 여기지도 않죠. 아예 애초부터 중요하게 여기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기준을 육적인 관점으로 두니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대한 기준을 육적인 관점에다 두고 있으니까 교회도 그런 육적인 관점을 만족시키는 교회로 그렇게 변질이 되는 게 사실 지금의 현실입니다. 우리는 교회에 대해서 영적인 것을 추구하도록 해야 돼요. 영적인 것. 우리는 거룩한 말씀, 예배, 기도, 또 신령한 그런 신앙생활, 이런 게 우리의 가장 중요한 것이 되고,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영혼을 먼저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들이니까 무엇보다도 교회도 영적인 것에 기준을 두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렇게 교회들은 참 육신적 교회들이 대부분이에요. 육신적 교회로 지금 많이 변질이 됐고 타락했고 육신적 교회로 지금 전환이 됐어요. 그래서 사람들을 단지 그냥 정신적, 그죠? 정신적, 심리적, 그냥 무슨 뭐 교양을 가르치고 그냥 사람들의 그저 뭐 좋은 사람 되고 사람들이 그저 좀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그냥 또 이 세상에서 뭐 살아가는 어떤 처신, 뭐 겨우 그 정도에 딱 머물러 있는, 그런 교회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렇지만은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그 다음에 보이지 않는 세계지만 영적인 세계가 있고 마귀가 있고 이 귀신이 있고 또 우리 성도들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있어요. 우리는 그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지금 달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하나님 나라에다가 초점을 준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게 먼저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과 우리 성도들과의 길은 전혀 반대방이 전혀 다른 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믿지 않는 저 불신자들과 같은 길을 가려고 해서는 안 되죠. 길이 다른 거죠. 길이 다른데 자신이 가야 할 길을 가지 않고 엉뚱한 길로 간다면 그건 얼마나 어리석은 거겠어요. 네. 그래서 교회의 상황이, 교회의 상태가 지극히 참 안 좋고 또 참 문제가 많은 이러한 시대에 많은 교회들 자체가 길을 잃고 있고 목회자들도 길을 잃은 목회를 하고 있고 신자들은 당연히 역시 길을 잃고 있어요. 물론 그들이 진짜 목회자인지 신자인지는 그거는 뭐 굳이 얘기하지는 않겠습니다. 그것까지는 얘기하지 않고 일단 이런 메시지를 듣고 있는 목회자나 그리스도인들이 자신들의 신앙의 정체성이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영적인 관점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예, 교회를 선택하던 우리의 예배, 우리의 설교, 우리의 기도, 우리의 신앙의 모든 그 활동, 또 우리의 모든 일상의 삶 자체가 근본 뿌리는 적어도 그리스도인이라면은 영적인 곳에다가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야 되고 그런 관점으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안타깝지만 과거의 교회는 그렇게 그래도 그런 지도를 어느 정도 해줬는데 지금의 교회들은 그렇지 못해요. 특히 이제 신복음주의 교회들은 특히 문제가 너무 많습니다. 이 도시 지역에 이 중상류층에 나오는 이 교회들을 보면은 그것은 하나의 이 교양 문화센터이지, 거기는 교회의 그 영적인 그런 토대가 거의 사라졌습니다. 이런 것들을 분별할 수 있다면 참 좋겠는데, 이런 것들을 분별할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지금 어떠한 상태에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깊이 말씀으로 기도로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